올려지는 그런 기분에서 내리꽂혔던 박현욱이고요.
넘어지죠.
이렇게 1대 0으로 창원시청의 김원호가 앞서가게 되겠습니다.
야, 근데 박현욱 선수가 이제 첫 판에 또 이제 김원호 선수의 주특기 기술에 당했기 때문에 두 번째 판에는 아마 좀 새로운 수를 또 보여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쉽게 물러날 선수가 절대 아닙니다. 박현욱 선수.
대비를 해야 되고요.
아주 좋은 신장과 기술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. 박현욱 선수.
과연 양 선수가 같은 맞배지기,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당기는 자세, 첫 자세에서 무릎의 각도가 어느 부분이 누가 먼저 들어가느냐, 요 차이에 벌써 들배지기 승패가 가름이 될 것 같아요.
먼저 선점을 해야 되는 거군요.
그렇죠. 들배지기 당길 때 이 무릎의 굽힘이 먼저 상대 안쪽, 다리 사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그 시간차에 의해서 들배지기가 승패가 나거든요.
예, 맞습니다. 혹시 이 채팅창에 김래우 님이 그 창원시청 김태우 선수인가요?
라고 이제 김태호 선수 아니라고 하시네요.
아, 아니라고 하시구나. 아,
<laughs> 저희도 궁금해서 한번 이제 살쌤이 여쭤봤습니다.
예. 자, 두 번째 판 또 어떠한 경기가 나올지 기대되네요. 첫 번째 판 너무 멋있는 들배지기가 나왔습니다.
그렇죠. 두 번째 판 박현욱과 김원호.
박현욱의 밭다리가 한번 나오지 않을까요? <laughs>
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또 조심스럽게 예측해보시는 양장사님인데 어제 거의 예측이 거의 다 맞았거든요.
조심스레 지금 예측, 예.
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. 경고를 한 장 받은 김원호 들어갑니다.
자, 들배지기!
다시 들배지기, 이번에는 바꿔치기.
야, 똑같이 응수를 해주네요.
나도 이게 주특기야. 딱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
네.
1대1입니다.
아, 너무 재밌는, 지금 두 경기가 다 1초 정도면, 예, 예, 3초 안에 다 마무리됐어요.
네, 2, 3초 안에 다 마무리가 됐거든요.
자, 똑같이 왼다리 살짝 차주죠.
좋습니다.
박현욱 선수가 또 한번 보여줬습니다.
아우.
그렇더라면 누군가가 또 세 번째 판은 들배지기.